이번 시즌 초반 엘지의 라모스가 대활약을 펼쳤습니다. 대한민국 포털 사이트의 기사가 라모스로 도배된 적이 있을 만큼 엄청났죠. 라모스의 뛰어난 실력도 한몫했지만 그만큼 전국구 인기구단으로 불리는 엘롯기, 다시 말해서 엘지, 롯데, 기아 소속의 후광을 업은 덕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월 라모스만큼 기사가 나와야 할 선수는 누구일까요? 다름 아닌 케이티 선수의 로하스입니다. 로하스의 세이버 스탯을 통해 로하스라는 타자가 얼마나 리그를 지배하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기존 기록에서 장타율이 갖는 가장 큰 단점은 단타를 많이 쳐도 장타율이 올라간다는 점에 있죠. 이를테면 한화 김태균이 장타율이 높은 이유는 단타를 많이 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큰 타구를 날리는 장타라는 용어를 기존 스탯의 장타율에 쓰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든 수치가 바로 아이에스오피입니다. 아이에스오피는 이 루타, 삼 루타, 홈런 등 단타를 제외한 안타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능력인데요. 한마디로 장타율에서 타율을 뺀 수치를 말합니다. 로하스의 이천이십 년 아이에스오피는 무려 삼 할 삼 푼 삼 리입니다. 아이에스오피는 이 할만 넘겨도 중장거리 타자로 평가받는 점을 고려할 때 로하스의 삼 할 삼 푼 삼 리는 경이적인 파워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김태균과 이대호의 장타율이 높은 것은 단타를 많이 쳤기 때문인데요. 특히 김태균의 아이에스오피는 일 할 구 푼 팔 리입니다. 적어도 세이버 매트릭스의 관점에서 볼 때 김태균은 중장거리 타자가 아니죠. 김태균의 통산 아이에스오피를 보면 김태균은 교타자에 해당합니다. 또한 이대호의 장타력은 김태균보다 월등합니다. 이대호의 아이에스오피는 이 할 일 푼 육 리이기 때문에 이대호는 한국 야구 중장거리 타자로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대호가 한국 프로야구를 평정했던 시기가 이천십 년인데요. 한국 프로야구 최다관왕 기록으로 남아있는 칠 관왕을 차지했었죠. 속된 말로 타자의 기록 가운데 도루 빼고 다 먹었던 시기입니다. 이대호가 칠 관왕을 차지했을 때 조정 득점 생산력 더블유엘씨가 백구십이 점 사입니다. 리그 평균을 백으로 생각하면 보통의 타자보다 구십이 점 사 퍼센트나 더 득점 생산에 기여했을 때죠. 또 김태균이 타격왕을 차지했을 때가 이천십이 년인데요. 이 당시 김태균의 조정 득점 생산력 더블유엘씨가 백구십오 점 육으로 기록됐습니다. 로하스의 올 시즌 이천이십 조정 득점 생산력이 백구십팔 점 오인데요. 이천이십 년 로하스의 파괴력이 이대호의 칠 관왕 당시 파괴력을 뛰어넘습니다. 김태균의 이천십이 년도 마찬가지로 넘어섰습니다. 현재 한국 프로야구 투수들은 주자가 나왔을 때 로하스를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만큼 이천이십 년 로하스의 파괴력은 역대 최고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